최근 방송된 신랑수업 특집에서 에녹은 그의 어머니와 강혜연 간의 갈등을 솔직하게 공개하며 큰 화제를 일으켰습니다. 방송에서 그는 엄마 때문에 강혜연과 헤어졌다는 발언을 하여 많은 시청자들에게 충격과 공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개인적인 감정을 넘어 사랑과 가족 사이의 복잡한 갈등이 어떻게 인생에 영향을 미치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에녹과 강혜연의 첫 만남은 MBN의 주간 프로그램 한일 토텐쇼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한일 양국의 스타들이 함께 무대에 서서 각자의 매력을 뽐내고 팬들과 소통하는 기회를 제공하는 프로그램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프로그램 촬영을 통해 처음으로 서로의 존재를 인식하게 되었고 그 자리에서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강혜연은 에녹의 따뜻한 미소와 책임감 있는 태도에 매료되었고 에녹은 강혜연의 진솔하고 열정적인 성격에 이끌리며 서로에게 강한 끌림을 느꼈습니다. 두 사람은 시간이 흐를수록 서로의 가치를 존중하며 관계를 발전시켰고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서로를 지키기 위해 애썼습니다. 그들의 사랑은 단순한 연애가 아닌 서로의 삶을 이해하고 지원하는 관계로 성장해 나갔습니다. 그러나 이들의 사랑이 깊어질수록 현실적인 문제들이 점점 더 관계에 압박을 가하게 되었습니다. 에녹의 어머니는 아들이 연예인과 연애를 한다는 사실에 대해 우려를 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강혜연의 직업과 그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슈들에 대해 걱정하며 아들이 안정적인 가정을 꾸릴 수 있을지에 대한 염려를 했습니다. 에녹아, 네가 하는 일은 세상에 쉽게 드러나는 일이야. 그런 사람과 사귀는 건 위험할 수도 있어. 라고 어머니는 말했습니다. 그녀에게 있어 연예계는 불안정한 직업이었고 그 환경에서 사랑을 키워가는 것은 위험한 도박처럼 여겨졌습니다. 이러한 반대에도 불구하고 에녹은 사랑을 지키기 위해 어머니를 설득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날수록 어머니의 반대는 더욱 심해졌고 이로 인해 에녹은 깊은 갈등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에녹은 어머니와의 갈등 속에서도 강혜연과의 사랑을 지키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는 강혜연이 얼마나 진지하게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는지, 그리고 자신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사람이라는 점을 강조하며 어머니의 마음을 돌리려 했습니다. 그러나 어머니의 반대는 좀처럼 줄어들지 않았고 이로 인해 에녹은 연인으로서의 사랑과 자식으로서의 책임감 사이에서 큰 딜레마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두 사람은 각자의 입장을 이해하면서도 서로의 감정을 온전히 지켜주기 위해 힘든 선택을 해야만 했습니다. 에녹의 어머니와 강혜연의 갈등은 단순한 개인적인 반목을 넘어 전통적 가치관과 현대적 가치관 사이의 깊은 대립을 반영합니다. 에녹의 어머니는 전통적인 한국 사회의 가치관을 중요시하며 자녀가 연애와 결혼을 통해 안정을 찾고 가족의 명예를 유지하는 것을 우선시했습니다. 그녀에게 있어 연예계에서 활동하는 사람과의 결혼은 위험하고 불안정한 삶을 동반할 수 있는 가능성이 큰 선택이었습니다. 어머니는 아들이 평탄하고 안정된 가정을 이루기를 바랐고 그 상대가 연예계에 종사하는 강혜연이라는 점에서 깊은 우려를 품었습니다. 강혜연은 현대적 가치관을 가진 여성으로 스스로의 경력을 쌓아가며 자율성과 독립성을 존중하는 삶을 추구해왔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일에 대한 열정과 책임감을 가지고 있으며 이러한 점에서 자신만의 삶의 방식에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통적인 가치관을 중시하는 어머니에게는 강혜연의 이러한 독립적인 면이 부정적인 요소로 여겨졌고 어머니는 강혜연이 아들에게 안정된 가정을 제공할 수 없을 것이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연예인이라는 직업은 대중의 주목을 받는 만큼 사생활 보호가 어렵고 때로는 예측하지 못한 문제를 야기할 수 있는 환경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전통과 현대적 가치관의 충돌은 에녹을 더 큰 딜레마로 몰아넣었습니다. 에녹은 사랑하는 연인을 지키고 싶었지만 동시에 어머니의 의견과 기대를 존중하고자 하는 마음도 강했습니다. 그는 어머니와 연인의 가치관 차이를 이해하며 그 둘 사이에서 중재자의 역할을 하려 노력했지만 결국 어느 한쪽의 입장에 전적으로 설득되는 것이 어려웠습니다. 현대 사회에서는 개인의 행복과 자아 실현을 중시하는 분위기가 점점 더 강해지고 있지만 여전히 한국의 많은 가정에서는 가족 간의 유대와 전통적인 가치를 우선시하는 경향이 남아 있습니다. 이러한 가치관의 충돌은 결국 에녹과 강혜연의 관계에도 큰 갈등의 요인으로 작용하게 되었고 둘은 끊임없는 고민 끝에 결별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가족 간의 갈등은 에녹에게 있어 심리적으로 큰 부담이 되었습니다. 그는 방송에서 어머니와 강혜연 사이에서 느꼈던 고통을 솔직하게 이야기하며 그동안 자신의 마음속에 쌓아왔던 여러 가지 감정들을 드러냈습니다. 사랑하는 연인과 소중한 가족 사이에서 양쪽 모두에게 상처를 주지 않기 위해 노력했지만 결국 그는 어느 한쪽의 감정을 온전히 만족시킬 수 없는 상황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복잡한 갈등 속에서 그는 자신을 지탱해온 가치와 신념이 흔들리기 시작했으며 이는 그의 내면적 고통으로 이어졌습니다. 에녹은 어머니의 반대를 이해하면서도 자신의 감정이 충분히 존중받지 못하고 있다는 느낌에 큰 상처를 받았습니다.
어머니가 연예인인 강혜연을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이유를 알고 있었지만 그는 사랑하는 사람의 진정성을 어머니에게 전달할 방법이 없다는 데에서 큰 무력감을 느꼈습니다. 이 과정에서 그는 자신의 의지와 감정을 어머니에게 설득하는 데 한계를 느끼며 점점 더 지쳐갔고 이는 결국 강혜연과의 관계에도 악영향을 미치게 되었습니다. 또한 에녹은 자신의 감정을 표출하는 것에 대해 상당한 갈등을 겪었습니다. 그는 한편으로는 어머니에게 순종적인 자식이 되고 싶었고 다른 한편으로는 연인에 대한 사랑을 지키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어머니의 기분을 상하게 하는 것이 어렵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으며 그런 갈등 속에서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는 데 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이처럼 그는 끊임없는 내면적 갈등에 시달리며 가슴 깊숙이 느껴지는 고통을 혼자 견뎌야 했습니다. 이러한 고통은 방송에서의 진솔한 고백을 통해 많은 시청자들에게 전달되었으며 그의 감정적 진솔은 사람들에게 큰 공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에녹의 이야기에서 시청자들은 가족 사이에서 균형을 찾기 어려운 현실을 실감하게 되었고 그가 겪어야 했던 내면적 고통을 통해 그가 얼마나 어려운 결정을 내려야 했는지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에녹과 강혜연은 끝내 서로를 위해 이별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두 사람은 오랜 시간 동안 서로에게 힘이 되어 주며 깊은 감정을 키워왔지만 가족과의 갈등이 지속되면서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점점 더 어렵게 되었습니다. 이후 에녹은 강혜연과의 이별 후 상실감에 빠졌다. 그는 자주 강혜연과 함께 보냈던 장소를 돌아다니며 그리움을 느꼈고 그녀와의 추억을 되새겼습니다. 그들은 함께 한 모든 순간이 얼마나 특별했는지를 깨닫게 되었고 그 기억이 에녹에게는 소중한 보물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에녹은 강혜연의 행복을 바라며 이별을 선택했기 때문에 마음속에 항상 그녀를 위해 기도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에녹은 강혜연이 자주 가던 카페에서 우연히 그녀의 친구와 마주치게 되었습니다. 친구는 강혜연이 최근 힘들어하고 있다는 소식을 전하며 그녀는 너를 잊지 못하고 있어. 내가 그녀에게 큰 의미가 있는 사람인 걸 알아. 다시 한번 만나는 건 어떨까? 라고 말했습니다. 에녹은 그 말을 듣고 마음이 요동쳤습니다. 강혜연과의 재회를 원했지만 동시에 그 상황이 가족과의 갈등을 더욱 심화시킬까 두려웠습니다. 결국 에녹은 강혜연에게 연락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그녀에게 메시지를 보내 우리가 다시 만나서 이야기할 수 있을까? 라고 전했습니다. 강혜연은 처음에는 망설였지만 에녹의 진심이 담긴 메시지를 보며 그녀도 그의 생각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두 사람은 다시 만나기로 약속하며 서로의 마음을 나누기로 했습니다. 그날 오후, 에녹은 강혜연이 좋아하는 카페에서 그녀를 기다리기로 했습니다. 카페 도착하자마자 그는 심장이 두근거리며 기다렸습니다. 강혜연이 문을 열고 들어오는 순간 두 사람의 시선이 마주쳤습니다. 에녹은 그동안의 그리움을 느끼며 강혜연에게 다가갔고 강혜연 역시 그를 향해 미소를 지었습니다. 오랜만이야, 에녹아. 강혜연이 조심스럽게 말했다. 너를 다시 보게 되어 정말 기뻐. 에녹이 대답하며 그녀의 손을 가볍게 잡았다. 그들은 서로의 눈을 바라보며 조용히 앉아 대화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한 침묵이 흐르지만 이내 서로의 마음속 깊은 이야기들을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강혜연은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털어놓으며 너와의 이별이 정말 힘들었어. 하지만 나는 우리가 다시 시작할 수 있을지 걱정돼. 라고 말했습니다. 에녹은 그녀의 말을 듣고 내가 너를 사랑하고 있다는 걸 잊지 말아줘. 우리의 사랑은 여전히 나에게 중요한 의미가 있어. 라고 고백했습니다. 그 순간 강혜연은 에녹의 진심을 느끼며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그들은 서로의 사랑과 가족 간의 갈등에 대해 이야기하며 앞으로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에 대한 고민을 나누었습니다. 에녹은 강혜연과의 대화를 통해 서로의 감정을 이해하고 서로의 가치관을 존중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강혜연에게 우리의 사랑을 지키기 위해서는 서로의 가족도 존중해야 해. 서로의 배경과 가족을 이해하면서 함께 나아가야 할 것 같아. 라고 말했습니다. 강혜연은 고개를 끄덕이며 나도 그렇게 생각해. 가족을 소중히 여기는 것이 중요해. 라고 대답했습니다. 이들은 가족과의 갈등을 해결하기 위한 방법을 모색하기 시작했습니다. 강혜연은 에녹의 어머니에게 진솔하게 자신의 마음을 전달하기로 결심했고 에녹은 그녀의 결정을 지지하며 함께하기로 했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의 가족에게 자주 연락하며 대화를 나누고 가족 간의 이해를 높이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에녹은 어머니에게 강혜연의 진정성과 노력에 대해 이야기하며 그녀는 저를 행복하게 해주는 사람입니다. 그녀와 함께하는 것이 저에게 얼마나 중요한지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라고 애원했습니다. 어머니는 아들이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를 존중해 주기로 결심하며 강혜연에게도 긍정적인 태도로 대하기로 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강혜연과 에녹의 관계는 점차 안정되었고 가족 간의 갈등도 줄어들게 되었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의 사랑을 지키기 위해 함께 노력하며 가족과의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었습니다.
에녹의 어머니는 강혜연을 이해하고 받아들이기 시작했고, 강혜연 역시 에녹의 가족에 대한 존중을 더욱 깊이 느끼게 되었습니다. 결국 두 사람은 서로의 사랑을 더욱 깊게 다지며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 함께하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들은 이제 단순히 연인에서 벗어나 서로의 인생을 함께하는 동반자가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힘든 상황 속에서도 서로를 지지하며 사랑을 키워가고, 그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연애사가 아닌 가족과 사랑의 복잡한 관계를 이해하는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게 되었습니다. 에녹과 강혜연은 이제 서로를 바라보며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서로의 사랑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가족과의 갈등을 극복해 나갈 것이며 함께하는 순간을 소중히 여기며 아름다운 미래를 그려나가기로 다짐했습니다. 이들의 사랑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희망을 주며 사랑이란 무엇인지에 대한 깊은 성찰을 불러일으키게 될 것입니다.